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허리 근육 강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초보자들의 근육 성장이 어려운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운동하는 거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하고 있죠. 근데 다른 점은 아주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대부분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동근인 척추기립근의 긴장감이 떨어집니다. 근육은 이완 시 길이가 늘어날 때 장력을 최대한으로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운동은 이 이완 시에 가장 중심을 두고 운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척추 기립근이 최대한의 부하를 먹게 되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처음에는 맞춰서 운동을 해요. 그런데 한 4개, 5개 정도가 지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10개를 횟수를 채우려고 힘들어도 그냥 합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의 자극이 떨어지는 바로 근력을 위주로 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근육의 성장이 좀 더딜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버티는 자세를 이거를 지탱을 해야 되다 보니까 따로 버티는 훈련을 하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딱 보시면은 슈러그를 할 때도 위로 확 올린 다음에 아주 천천히 내리고 있죠. 자, 수축을 확 시키고 이완을 아주 천천히. 이게 근육 자극을 초극대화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다가 너무 힘들다 보면은 횟수 채우기에 급급하다 보면 근육 자극은 떨어지고 근력 위주의 운동을 하게 되겠죠. 이럴 때는 차라리 잠깐 쉬었다가 10초에서 15초 정도 쉬었다가 다시 하는 게 근육을 빠른 성장을 시키는 게 훨씬 중요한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디빌딩을 하더라도 스트렝스 훈련이나 버티는 그립, 등척성 운동을 병행을 해주셔서 하셔야지 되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